안녕하세요 여러분, 뷰티 유튜버 씬치입니다. 매트한 립스틱 중에서 유명한 게 슈에무라의 마뜨 립스틱이잖아요. 이번에 마뜨 립스틱이 이 년 만에 신상을 출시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만나보았습니다. <laughs> 여기 제가 가지고 있는 두 컬러가 있는데요. 마이 시크릿 플럼과 마이 디어 푸시아입니다. 이 두 가지 색상으로 제가 다양하게 립 메이크업을 연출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립스틱과 립 브러쉬를 준비해줍니다. 전 플럼 컬러를 먼저 발라볼게요. 마이 시크릿 플럼. 매트한 립스틱을 바를 때는 주름 부각이 되지 않도록, 그리고 또 각질 같은 게 뜨지 않도록 특별히 주의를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립스틱을 쳐서 가로로 가르지르지 말고 세로로 발라주는 건데, 왜냐면 이거 굉장히 다들 알고 계실 만한 이야기지만 <laughs> 한 번 더 할게요. 우리 입술에 주름이 이렇게 가로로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 세로로 나지? <laughs> 우리 입술에 주름이 세로로 나 있잖아요. 그래서 가로로 바르면 가로지르면서 그 주름, 주름 사이사이로 이게 부각이 될 수 있어요. 오히려 뜨는 거죠. 이제 립 라인 쪽은 주름이 많이 없으니까 세워서 발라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 주의하실 점은 매트한 립스틱을 발랐을 때는 입술을 음파음파 아니면은 이렇게 막 문질문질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지금 이렇게 가볍게 한번 발라서 입술에 베이스를 만들어줬어요. 여기서 그라데이션을 입술 안쪽에 더 줘볼게요. 세로로 톡톡톡톡 쳐주시면 돼요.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뉴트럴 톤인데 약간 베이지 같아요. 이게 플럼이라고 했는데 플럼 하면 우리가 좀 퍼플빛 많이 도는 그런 걸 생각하잖아요. 자주 색깔. 근데 이거는 베이지 플러스 브라운. 굉장히 차분해 보이고 세련된 색상. 근데 매트한 립스틱임에도 불구하고 어, 치아에 조금 잘 묻는다? 그런 느낌이 있네요. 그래서 한번 어, 바르신 다음에 안쪽은 이렇게 티슈로 살짝 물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걸 가지고 좀 재밌는 걸 해볼게요. 이번에는 볼륨 그라데이션이라고 입술 중앙이랑 그 중앙보다 조금 더 넘어가는 선까지 발라서 어, 볼륨감을 주는 그런 그라데이션이에요. 바깥쪽에 색상을 조금만 줄여, 죽여줄게요. 되게 잔인하게 들린다. 죽인대, 색상을. <laughs> 죽여버려! 죽여버릴 거야.
입술 산까지 정확하게 살려서 칠해줄 거예요. 먼저 안쪽부터, 안쪽은 좀 더 진하게, 그리고 바깥쪽은 톡톡톡 치면서 입술 라인까지 발라주시고 입술 산 쪽도 톡톡톡 쳐서 살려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술 중앙에 톡톡톡 터치. 입술 중앙을 중심으로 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옅게 그라데이션이 되는 그런 립인데요. 입술 중앙에 엄청 볼륨감 있어 보이죠? 입술이 얇아서 컴플렉스이신 분들은 이 방법을 사용해서 한번 립 메이크업을 해보세요. 아마 그 단점이 극복 되실 겁니다. <laughs> 어, 풀발색 안 보면 좀 서운하죠? 그래서 이제 입술, 립스틱 본통으로 풀발색을 한번 해볼게요. 문질문질해서. 아, 나 이거 색깔 너무 예뻐. 진짜 맨날, 맨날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매일 바르래도 바를 것 같아. 정말 예쁘네요, 색깔. 어때요? 여러분이 봐도 예쁘죠? 이건 내가 콜라보로 사는 말이 아니에요. <laughs> 정말 아니에요. 진심이에요. 너무너무 예쁘네요. 베이지 브라운에 핑크가 조금 가미된 그런 컬러? 그래서 굉장히 차분하고 세련되면서 여성스러운 그런 느낌이 나고요. 커리어 우먼 그런 느낌도 나고, 만약에 내가 오늘 누군가를 만나서 신뢰를 줘야 된다, 그럴 때 바르면 굉장히 좋은 컬러인 것 같아요. 다음은 발랄하고 여성스러운 디어 마이 푸시아 색상을 발라볼게요. 먼저 삼색 그라데이션을 해볼게요. 윗입술 선은 연하게, 그리고 중간 부분은 중간 톤으로, 그리고 아랫입술의 끝 선을 진하게 살려서 한번 삼색 그라데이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입술 위부터 아래쪽으로 그라데이션을 해보았습니다. 다음은 풀발색을 한번 해볼게요. 입술 전체에 꽉 채워서 발라볼게요.
발색이 정말 쨍하고 밀착력도 뛰어나고요. 또 보송보송한 그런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니까 포기할 수가 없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디어 마이 푸시아 컬러는 발랄함과 섹시함을 동시에 줄 수 있는 컬러 같아요. 그래서 데이트하러 나가실 때 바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소개팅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약간 섹시미를 풍기기 때문에 처음 보는 사람한테 첫인상부터 나 섹시해요 이러면 좀, <laughs> 좀 그렇잖아요. <laughs> 여기다가 글로스 언리미티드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볼륨감이 살아나면서 윤기가 흐르는 탱탱한 입술로 변신! 짜잔! 지금 씬치에게 이렇게 다섯 개의 슈에무라 립스틱이 있는데요. 이건 모두 여러분들께 드릴 겁니다. 한 분께 다섯 개를 다 드릴 순 없고요. 한 분당 한 컬러씩 해서 총 다섯 분께 드릴 거예요. 색상은 무엇 무엇이 있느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중에 마음에 드는 컬러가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께 추천드리냐면, 나는 그라데이션을 평소에 하고 싶은데 잘 못하겠어 하시는 분들, 이 립스틱은 그라데이션이 굉장히 쉽기 때문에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강한 발색력과 높은 지속력을 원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 아주 좋은 립스틱이 될 것 같습니다. 다양한 립 메이크업 방법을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손가락 추천 버튼 눌러주시고요. 더 많은 소식을 받아보시기 위해서 구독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벤트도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안녕!